여러분, 정부의 이딴 규제, 와, 그야말로 융단 폭격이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규제가 넘치고 또 넘치잖아요. 상황이 진짜 심각하다 못해. 예. 규제 천국이다, 규제 공화국이다, 이렇게까지 표현을 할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집값이 지금 조금씩 조금씩 떨어지는 반응이 와요. 반응이. 집을 살 때도, 집을 보유할 때도, 집을 팔 때도 이게 세금 폭탄이니까 다주택자나 임대사업자, 법인은 버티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모두들 일단 던진다 하는 심정으로 벌써 던지고 있어요. 물론 지방을 중심으로 던지죠. 지방을 중심으로. 지방을 중심으로 던지니까 지방의 가격이 내려가고 있어요. 심지어 깡통 전세가 나오기도 합니다. 깡통 전세. 깡통 전세란 말은요, 전세가가 예, 매매가보다 높다는 이야기예요. 전세가가 매매가보다 높다. 어디서 나타나느냐? 지금 수도권에서는 안산에서 나타나고요. 지방에서는 청주에서 나타납니다. 청주에서. 쉽게 말하면 전세가가 이억인데 예, 매매가는 일억 팔천, 일억 구천이란 뜻이에요. 이런 상황이 점점 확산되면 그때는요, 지방 집값부터 뚝뚝 떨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게다가 이 깡통 전세는요, 금융권의 부담까지 굉장히 줄 수 있거든요. 왜냐하면 집을 팔아도 대출받은 걸 못 갚을 수도 있거든요. 전세금 내주기도 바쁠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 금융의 충격도 줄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 내몰릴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강남은 상황이 다릅니다. 그리고 전국에 똘똘한 한 채라고 이야기하는 곳은 다릅니다. 이 똘똘한 한 채의 기준이요, 기본적으로는 역세권을 끼고 있어야 되고요. 랜드마크여야 되고요. 예, 랜드마크면 대단지라는 이야기예요. 이거는 똘똘한 한 채는요, 전국 어느 곳에나 있을 수는 있어요. 그 지역에서 똘똘한 한 채가 될 수 있으니까요. 예, 뭐 부산도 똘똘한 한 채가 있을 수 있고요. 뭐 광주도 똘똘한 한 채가 있을 수 있고요. 대전, 대구, 뭐 인천, 수원 어디나 할 것 없이 똘똘한 한 채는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일반적으로 똘똘한 한 채 이야기할 때는 예, 강남 아파트를 똘똘한 한 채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그것도 좀 대단지 아파트를 말입니다. 실제 경제지표에서 제가 늘 말씀드렸다시피 똘똘한 한 채는 계속 값어치를 유지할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지표에서도 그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표에서도. 예. 이 내용을 보시면요. 경제만랩이라는 데서 예, 케이비부동산이나 리본, 케이비부동산 리본에서 이거를 갖고 분석을 했습니다. 분석을 했더니 예, 집값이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거예요. 차이가. 어디하고? 강북하고 강남하고 말입니다. 강북하고 강남하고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아파트 평균 매매 가격 격차를 나타내는 그 수입니다. 이천십오 년 일월에는요 육백이십일만 원의 격차가 있었습니다만은 이천십육 년은 좀 더 올라가고요. 이천십칠 년은 칠백만 원대로 또 또 올라가서 칠백구십팔만 원으로 차이가 났죠. 이천십팔 년 천만 원대까지 올라갑니다. 천삼십일만 원까지. 예, 이천십팔 년에 더 올라가죠. 이천십구 년에는요 천백삼십이만 원까지 올라간 게 보이시죠. 그리고 이천이십 년 일월에는요 천이백칠십이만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팔월에는 좀 더 줄어들어서 천이백오십육만 원이라고 하지만, 왜냐하면 강남에 아파트를 살 수가 없으니까 많은 사람들이 강북 가자 해서 강북에서 아파트를 샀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좀 떨어졌다고 하지만 그래도 천이백오십육만 원의 차이가 납니다. 예, 이 말은 가격이 더 높다 이야기는요, 수요가 그만큼 많다는 이야기입니다. 그죠? 수요가 많아져야지 가격은 올라갑니다. 수요가 적으면 적을수록 예, 가격은 내려가게 되잖아요. 공급 물량이 많아지니까. 지금 강남은요, 강북보다가 수요가 굉장히 많다는 이야기예요. 수요가 많으니까 가격이 올라가고 그 가격이 강남과 강북의 어떤 격차를 지금 계속 가져오고 있는 것 아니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사실 강남의 규제 장난 아니거든요. 여러분 아시잖아요. 강남 사동의 토지거래 허가 어, 구역으로 선포된 거 말입니다. 잠실동이라든가 예, 삼성동이라든가 대치동이라든가 청담동이라든가 여기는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였어요. 엄청난 규제죠. 그런 규제인데도 불구하고요, 요 집값이 팔립니다. 집값이. 집값이 팔려요.
이 와중에도 말입니다. 잠실 주공 오 단지 아파트 전용 팔십이, 팔십이 점 오일 제곱미터 이십사억 육천백만 원의 매가, 매매가 됐습니다. 신고가예요. 신고가. 이게 팔 개월 만에, 이게 지난 유월에 발표됐을 때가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발표됐잖아요. 그러면 전고가가 얼마였나 하면 이십사억 삼천사백만 원이었어요. 그거보다가 지금 이십사억 육천백만 원에 갔으니까 신고가로 다시 올라간 거잖아요. 결국 많은 사람들은요, 예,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고 교육시설이 잘 돼 있는 강남의 똘똘한 한 채에 대한 선호 현상이 계속된다, 이런 얘기예요. 아무리 규제를 하더라도, 겹겹이 규제를 하더라도 이렇게 신고가가 계속 뜨고 있는 상태를 보면 결국은요, 강남의 한 채, 똘똘한 한 채가 앞으로도 그 힘을 발휘할 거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지방은 위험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예, 강남의 똘똘한 한 채는 점점 상황이 좋아지지 않을까, 예, 그렇게 이야기할 정도입니다. 그만큼 상황이 굉장히 달라졌다는 것, 그리고 강남의 똘똘한 한 채가 계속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있다는 것, 이것은 기억해 놓을 만한 일입니다. 그만큼 강남은요, 아주 굳건하다, 이렇게 이야기해야 되나요? 지금 이 집값이 떨어진다는 그런 여러 가지 지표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실제 부동산 시장 자체도, 예, 이게 매도자 우위 시장이 아니라 매수자 우위 시장으로 점차 바뀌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런데도 강남은 멈추지 않는다, 이런 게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계속 신고가를 유지하고 있는 것을 봐서는 말입니다. 결국 예, 똘똘한 한 채가 예, 아마 앞으로도 신고가를 당분간은 가지 않을까, 그렇게 예측됩니다.
세종대왕과 샤넬 넘버 파이브, 벤츠 자동차의 최고급 기종인 마이바흐의 공통점을 아시나요? 바로 침향입니다. 침향이란 동남아시아에서 자생하는 침향나무가 상처를 입었을 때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서 분비시키는 침향나무의 진액입니다. 진침향은 태국산 침향과 러시아산 녹용, 그리고 국산 홍삼, 백복령, 또 산수유, 당귀, 숙지황, 꿀로 이루어진 침향환으로 만성 피로나 또 스트레스, 기력이 저하된 직장인분들, 또 수험생들, 연세 드신 어르신분들이 드시면 좋은 환입니다. 진침향, 여러분들께 자신있게 권해드립니다.